이재명 체포동의안이 가결되면서 큰 화제였죠. 최근 김만배가 유서까지 쓰면서 난동을 부려서 화제입니다. 김만배는 자살 시도 전 편지를 썼는데 아내와의 불화로 심리적으로 불안정했다고 합니다. 이 편지에는 저의 죽음으로 모든 게 정리되기를 희망한다. 고통스러웠다. 용서를 구한다는 내용의 유서와 아내가 자신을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된다. 석방일이 오는 것이 겁나고 아직도 어디를 가야 될지 전혀 모르겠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아내와 심각한 불화 상태로 보였고 김만배는 칼로 여러 번 찔러서 스스로를 자해했는데 죽지를 않아서 건물 옥상에서 투신을 결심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검찰은 이를 보면서 이 정도면 자해, 극단적 선택 가능성이 높고 도주의 가능성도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김만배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김만배는 이재명만 믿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견뎌라, 이재명이 당선되면 감옥 나간다 라고 말한 것만 봐도 과거 발언이긴 해도 이재명만 멀쩡하면 본인도 살 수 있다라고 믿는 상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재명은 체포동의안이 가결되면서 민주당 내부까지 개판이 된 상태입니다. 김만배를 챙길 여력이 없죠. 이재명 지지자들은 소총까지 들고 민주당의 배신자 의원들을 쏘아버리겠다고 날뛰는 상황입니다. 즉 이재명은 이미 민주당 내부에서 공공의 적이 되었고 이재명 지지자들도 사실상 통제도 안 되는 미치광이들만 남은 겁니다. 현재 한동훈 장관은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빠르게 이재명을 포함한 이재명 일당을 정리하여 나라를 안정시킬 계획을 짜고 있답니다.